저는 우리 팀 힐러들 못 들어오게 그냥 리퍼로 뜯어 패겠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그냥 피지컬 싸움. 알아서 살아남기.
오케이, 피지컬로 간다.
전 처제님이랑
오케이.
전 티피 깔게요.
영환님만 믿는다. 아니 메르시 뭐야?
<laughs>
피지컬.
뭐야? 메르시 뭐야? 야타마트 어디 갔어? <laughs>
어?
야,
지, 진짜 야바 할까?
야봐요? 어? 해주시는 거예요?
영환님 어때요? 저희 저희
우리 흰머리 듀오 나옴.
야,
메르시 좀 흰머리 좀 끌리긴 하는데.
저는 남는 거 하겠습니다.
아, 야바 먼저 픽하세요.
망했다.
하고 싶은 거 제가 남는 거.
아, 내가 해내야 되나? 나 너무 부담되는데 이미.
음, 이거지.
저는 우리 삼? 다운아 뭐, 뭐 뛰는 거 해도 돼? 나 안 할 수, 안 해도 돼.
제가 안 해도 돼요. 저
그래, 가자.
아, 오케이.
어? 루, 루, 루시오 넣어야겠다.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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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듀. 아, 제가 티피 깔게요.
Let's go.
아, 그냥 모이라 마리온
제가 깔게요, 제가
싫어요.
비주얼인데?
깔게요.
왜, 뭐, 뭐 하실 건데요?
싫어요. 저요? 뭐 할 거 있어요.
줄리, 따라 요즘 잘하더라고, 줄리.
<laughs> 정해주시는 건가요? <laughs>
키리코 해야지.
그렇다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타죠.
엣.
역시, 바로 파라 하는구만.
오는 거 쳐드릴게요, 이거.
루시오 있어요?
파라, 파라, 파라.
뭐 아나가 다섯 발 다 맞추는데?
아이고. 오.
이거 맞아?
만화 차이라는 거야, 혹시?
아나 누군데?
<laughs> 우리 아나는 왜 못
엔드, 엔드 떨어짐, 엔드
그런 거 같은데요?
맞추냐고.
떨어짐.
왜? 와?
엔드 떨어짐 괜춘.
우리 아나 딜량 삼 뭐야? <laughs>
아, 아.
아, 리퍼, 리퍼 누군데 나를 계속 이렇게 때려. 아나 지지는 중, 아나 지지는 중.
우리, 우리, 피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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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갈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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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훈 가게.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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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힐 밴, 이거야.
어, 감사합니다, 힐러님들.
줄리야 가자. 이거 줘. <laughs> 너 누구지 왜 그런 말이야.
아 그다 어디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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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에?
아니, 타임, 어떻게 조합이 똑같아, 근데?
<laughs> 안 보인다고!
어떻게 조합이 똑같아?
안 보여요.
어, 도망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죽지는 않는데. 오!
일보 직전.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야,
나는 안 죽어. 나, 내가 죽으면 안 돼.
미안해.
뭐야, 둘리 어디 갔어?
야, 그냥 둘이, 엠느님이랑 둘이 합의 봐서 그냥 왼쪽에 돌아요, 둘이서.
아니. 아 미안. 아 바로 헛뛰셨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헛뛰셨어. 안돼.
어, 거점 먹힌다잉?
사람, 사람 불러, 사람 불러.
이거 저 그냥 바티스타 할게요.
아니.
키리코 할 게 아닌 것 같아.
네? <laughs>
그냥 제가 에- 엔드니 잡고 다닐게요.
어호, 나이스.
엔드 잡아라.
어, 하지마, 하지마, 치즈니. 우리 좋았잖아.
가지마.
아!
가지마.
알레오, 미스. 아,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힐러분들 먼저 가보실래요?
네?
<laughs> 힐러들을 먼저 보낸다고?
저 무섭거든요.
이제 정직하게, 나, 나, 저 정직하게 일만 하고 있어, 어떡해?
좋아, 좋아.
나이스 힐 밴.
나노가 준비하고.
망령 없어요.
나는 안 돼, 나는 줄릴 건데?
하게, 하게, 하게.
나도
돌릴 거야?
어, 잠깐만.
내 거야?
하나, 둘, 셋!
아, 아.
아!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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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와, 뽕 받았는데?
빠르, 빠르게 내었어.
와.
아, 제발. 나 너무 무서워.
개피 파라 개피!
나이스 윈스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이스 향기톡 바후니님.
많은 걸 원하지 않을게. 하나만 더.
아! 밀어! 죽여!
아, 한 명 죽였어.
죽여! 팔아 죽여! <laughs>
돌아와 단문.
괜찮아, 나 안 죽어. 난 괜찮아.
윈스필, 윈스필.
I'm fine.
윈스턴 윈스턴.
I'm fine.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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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나이스.
좋아.
어, 잡혔어요?
와우.
어, 제발.
어, 힐 밴.
아하하.
<laughs>
너무 괴롭다. 근데 나 이데스밖에 안 했는데? 웬일이냐? 나 내절의 여왕인데?
여왕이요?
여왕은 뭐예요?
예.
뭐야,
<laughs>
내절을 그만큼 잘한다는 뜻이죠? 근데 나 은근 잘할지도? 꿀이지 않아.
Good good. 잘하고 있음.
잘하고
누가 보인지
나이스.
있어요.
몰랐는데 제가 너무 오해했나봐요.
그니까요.
오예.
떨어졌죠?
오, 예.
오예. 딜라인 괴롭히자 딜라인.
짤짤짤짤.
좋아, 간다.
와!
엉덩이 찍기.
엉덩이 새끼?
<laughs>
윈스님 어떠셨습니까?
뭐?
엉, 엉덩이
Good good.
어, 그,
새끼는 뭐야?
엉덩이 찍기. <laughs>
제가 죽여드릴게요. 이 못된 녀석!
나이스.
나 재능 있어.
후리님 잘하고 계세요. 제 목까지 열심히.
그러게요?
좋아 좋아. 뭐 들어가지 않았어? 아닌가?
예, 너무 리퍼다!
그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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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리퍼군!
어, 못 밟아, 이거 이러면! 논리성들을 해봤는데 안 되네. 나이스!
해줄게.
나이스!
나이스!
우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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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엉
우와! 우와! 한 명만 더!
우마이.
오마이!
나이스.
와, 근데 초재님 삼천이백 딜 했는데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우엉.
저요?
어? 예.
저 힐 안 넣었어요.
레전드. 근데 이천백이야? 왜?
자일. <laughs>
<laughs> 아,
<laughs> 시프트
예.
아, 아니, 아, 똑똑하다.
시프트.
아니, 제가 할게요, 이거. 제가 하는 게 효율 좋을 텐데, 파라보다.
아니에요.
아, 그, 아,
아니, 나,
이거라도 해야죠.
재밌 재밌잖아요.
아니, 나 줘. 나 줘.
둘.
나도 내 역할 해야 돼.
이거라도 해야죠.
이게 아침 루틴임. 저거 안 하면은 하루가 힘듦.
아,
눈 뜨면 <laughs> 지금 밤이라고.
내가 해야 돼, 저거.
<laughs>
아니, 아니, 내가 하게 해줘, 제발. 왜 당신.
이거 안 하면 오늘 잠을 못 자요.
그, 저도 못 잘 것 같아요. 제 잠은 죽여갈까요?
<laughs> 예, 까라땅.
아, 근데 나, 내가 투피를 안 타는 거를.
까랑까랑.
딜러 하면 사람이 바보가 되냐, 왜 이리?
바보 아닌데요.
여기 설마 다 E인가요?
예.
무슨 소리야.
다 E 같은데?
원래 그냥 바보라서.
나 빼고 다 E 같은데?
이 아닙니다요.
요,
어.
이거 호빵 뺐음, 호빵 뺐음.
어, 나 거기 어. 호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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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이다.
어, 잠깐. 얘 뭐야?
우리, 우리 리퍼, 리퍼, 우리 리퍼, 우리 리퍼
아, 파라가 돌아왔는데?
I'm fine.
죽었다.
어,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얘네 다 빠졌음. 이거 무조건 이김.
힐 밴, 힐 밴 오천 명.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뒤져버려.
둘리야, 오른쪽에 올라가 봐, 거기.
못 가, 못 올라가. 기름이 없어.
아, 필요 없어?
기름 없어. 기름 좀 넣어.
오른쪽 없어?
우리
나도 올라가고
가까운데 필요 없어?
거점, 거점은 누가 먹어?
싶어.
어떤 조상님이.
퐁, 퐁.
나이스.
거점 누가 먹어?
응.
이 하나 다운.
저 한 명만, 한 명만 드셔보실까요?
네, 제가, 제가, 제가 먹어, 제가 먹어, 제가 먹음, 제가 먹음.
밥 먹으러 오세요, 집으로.
아, 이거 못 잡았네.
밥 드시러 오세요.
나 여기 아직 울타리 아직 깨지지도 않았어. 이거 어떻게 하게 됐어?
아, 이거 내가 어, 이제 슬슬.
수면 빠졌다, 수면 빠졌다.
잠깐, 천천히 천천히. 딜러 아무도 없어요. 미안해요.
I'm, I'm fine, I'm
뭐야, 뭐야!
어머, 헤이, 헤이, 둘!
fine. 음.
윈스가 왜 내 앞에?
나 so, so many enemy 들어왔어.
윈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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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필.
예? 확인.
I'm so, I'm so
나이스.
칠, 구,
감사해요.
나이스 에베.
쓰리, 투, 원, 고!
리리!
가! 엉덩이 찍기!
바티, 아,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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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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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 여기 여기 수면
파라필.
어디?
뺐어요. 수면 뺐어요.
어디, 어디?
아, 아, slow, slowly, slowly!
<coughs> 아, 다 잡으면 돼.
슬로리.
<laughs>
둘레 피해줄게, 둘레 피줄게, 둘레 피줄게, 둘레 피줄게.
어, 한 명 죽었잖아.
파라필, 파라필.
I'm, I'm 기름 no no. I'm 기름 no no.
I'm going, Ace going.
나 하나만 따면 돼. 난 하나만 따면 돼.
저기, 저기, 저기 있잖아.
제 바티 폭격기거든, 제, 제 바티 위치 폭격기거든요?
평생 일 인분만 할 거예요? 안 돼요, 이 인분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나노윈스.
나노 리퍼 한 번만 안고 또 뺐고.
저희 나노가 없습니다. 아까 썼어요, 벌써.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네요.
<laughs> 제 머리, 제 머리 아래 윈스턴.
여기 윈스 있잖아.
아, 잠깐만, 싸우지 마.
아, 도망가.
어.
아하하, 죽여!
대단해야 돼요. 이거,
안 돼, 내 폭격기.
어디? 어디 있는데?
거점 윈스, 거점 윈스.
어쩌면 오천 명.
죽여, 죽여!
어쩌면 오천 명.
다 죽이고 있어. 다 죽이고 있어.
거점 윈스만 걷어내면 돼요. 윈스 하나밖에 없음.
어쩌면 오천 명, 어쩌면 오천 명.
가지마!
네, 내가 왔어.
살려줄게!
어. 고마워.
주지마, 가지마!
저기 있잖아, 잡았잖아. 잡아, 안 잡았.
죽여, 죽여!
고마워.
둘리야, 둘리야, 말을 해.
저기 있잖아.
둘리야, 말을 해.
<laughs>
고마워.
둘리야, 말을, 말을 해. 둘리야, 여보세요?
말을 해.
말을 해, 말.
오.
둘리야, 말, 말 몰라, 말, 말.
아, 내가 잡았잖아. 나 이번에 궁 있잖아. 여기, 여기 뒤에, 여기 뒤에 나 있잖아.
엠님한테 힐 붙어줘, 제발. 제발, 엠님한테, 엠님한테 힐 붙어줘.
여기 리- 리퍼 어디 갔다?
아니, 피 좀 줘봐봐.
리퍼 거점 갔다.
피 좀 줘봐봐.
파라짤, 파라짤, 파라짤.
죽었어.
예.
가자, 가자, 가자. 우엉, 우엉 김밥, 우엉, 우엉.
우와.
밀어, 밀어, 밀어,
프리즈.
그래, 나 괴롭혀라.
밀어, 밀어.
아니, 나 궁 아직 못 썼는데 기다려.
음?
좀 천천히 해볼까요?
괜찮아, 괜찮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
뭐?
나이스.
안 돼.
어, 공조 포격, 공조 포격, 뭐야, 이거.
오.
어.
<laughs> 나이스.
무슨 효과인 줄 알았네, 씨.
아, 나 궁 이제 썼잖아.
나 재능이 있어.
저희 지금 엄청 잘했음 지금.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와,
가은이님.
와,
별로다.
나이스.
보지
이게 안
아,
말자, 보지 말자, 보지
나온다고?
좋았다.
말자, 보지 말자.
아니, 이게 안 나온다고?
와, 이거
그러니까 아까 둘이 낙사한 게 안 나온다고?
아니, 무슨 소리니?
죽방 뭐임?
<laughs>
둘이 낙사, 낙사는 뭐 그게 안 나와?
오.
둘이 낙사했는데?
낙사가 뭐, 낙, 낙사를 파라가
아, 엔드, 아, 엔드님 안 돼,
오.
어떡해.
엔드님 안 돼.
<laughs>
아니.